가장 디스리스펙트풀한 디스 트랙들. 힙합 아티스트들이 서로 사이가 좋지 않을 때 그들은 커피를 마시며 문제를 해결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디스 트랙을 작성하고 발표합니다. 이 장르에서 디스 트랙은 다른 아티스트에 대한 언어적 공격입니다. 종종 모욕, 폭언, 저속한 언어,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무례함이 포함됩니다. 디스 트랙은 1980년대에 비프로 시작되었으며 1990년대에 발전한 후 21세기 아티스트들 사이에서도 여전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디스 트랙이 주목받지 못하지만 일부 비프곡은 그들의 높은 무례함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힙합 팬들을 위한 몇 가지 클래식 트랙을 소개합니다. 켄드릭 라마의 Not Like Us. 2024년에 발표된 Not Like Us는 2013년부터 드레이크와 켄드릭 라마가 비프를 이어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 아티스트가 함께 작업한 곡입니다. Not Like Us는 이 논란에서 켄드릭 라마를 승자로 선언하며 그의 폭발적인 주장을 담고 있습니다. 이 곡은 드레이크를 소아성애자로 폭로하며 그의 이미지를 크게 훼손합니다. 또한 켄드릭 라마는 드레이크의 애틀랜타 힙합 문화와 더 넓은 서부 해안 문화에 대한 진정성을 의문시합니다. 이는 드레이크가 힙합 유산의 수호자로 자신을 인식하는 만큼 큰 타격입니다. 투팍 샤쿠르의 Hit 'Em Up. Not Like Us가 발표되기 전 최고의 디스 트랙 자리는 투팍의 Hit 'Em Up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 곡이 발표된 지 20년이 넘었지만 노래에 담긴 강렬한 가사는 여전히 거칠고 강렬합니다. 투팍은 이 곡에서 동부 해안 래퍼들을 디스하며 특히 노토리어스 B.I.G를 주 타겟으로 삼습니다. 투팍은 비기의 아내와 성관계를 가졌다고 주장하며 시작합니다. 그 후 그는 비기에 대한 증오를 쏟아냅니다. 그는 항상 비기 스몰즈를 도와주었지만 비기가 그를 배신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디스트랙은 발표되었을 때 팬들의 큰 환호를 받았으며 주로 동부와 서부 해안 간의 드라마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일부는 투팍이 너무 과한 것 아니냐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나스의 Ether. 나스의 Ether는 너무 큰 히트를 쳐서 제목이 사전에도 등재되었습니다. Ether는 누군가를 모욕하거나 공개적으로 굴욕을 주는 것을 의미하는 동사로 사용됩니다. Ether는 2001년에 나스가 제이지의 Take Over에 대한 응답으로 발표했습니다. 나스는 뉴욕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Ether를 제이지의 영혼을 태우기 위해 발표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제이지를 오래된 유령으로 간주했습니다. 2017년에는 롤링스톤에서 Ether를 역대 최고의 디스 트랙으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 디스트랙은 나스의 경력을 회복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지의 Real Motherfucking G's. 이 곡에서 이지는 그의 전 동료인 드레와 루스리스 레코드의 창립자인 제리 헬러를 디스합니다. 1980년대에 이 세 사람은 NWA 아래에서 함께 작업했습니다. 여러 비프를 거치며 특히 아이스 큐브와의 비프가 이어지면서 이지는 독자적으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드레는 이지가 혼자서 음악을 만들 수 없다고 생각했으며 이는 Real Motherfucking G's의 작곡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지는 드레를 조롱하고 그에게서 여전히 로열티를 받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스눕독을 강아지라고 부르며 드레의 모든 팀원들을 디스합니다. 투그니피션 앤 더 레설 인터젝션 크루의 F Granddad. 비록 이 디스트랙은 허구이지만 애니메이션 TV쇼 더 분닥스의 비팬들 사이에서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F Granddad는 로버트 프리먼과 엉클 러커스가 터그니피션과 레설 인터젝션 크루에게 시끄러운 파티와 프리먼의 마당에 차량을 주차한 것에 대해 불만을 제기한 것에 대한 디스입니다. 이는 노인에 대한 첫 디스트랙으로 터그니피션은 프리먼의 나이를 조롱하며 그가 snitch했다고 비난하고 그가 얼마나 부자인지 칭찬합니다.
이는 가장 유머러스한 디스 트랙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푸샤티의 Story of Adidon. 켄드릭이 드레이크를 겨냥하기 전에 푸샤티는 이 유명 아티스트에 대한 가장 잔인한 디스 트랙 중 하나를 작성했습니다. 2018년에 푸샤티는 드레이크의 The Pit 프리스타일에 대한 응답으로 The Story of Adidon을 발표했습니다. 이 트랙은 제이지의 The Story of OJ의 비트를 재사용했습니다. 이 디스 트랙이 드라마틱한 이유는 드레이크의 아들 아도니스를 겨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푸샤티는 드레이크가 아도니스를 이용해 흑인 문화에서 상업적으로 이익을 얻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빌보드는 이것을 역대 두 번째로 가혹한 디스 트랙으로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비평가들은 푸샤티가 너무 지나쳤다고 믿습니다. 드레이크의 Back to Back. 드레이크는 디스 트랙에서 흔히 등장하는 이름인 것 같습니다. 2015년 드레이크는 Back to Back에서 미크 밀을 디스했습니다. 이는 또 다른 디스 트랙인 Charged Up의 속편입니다. Back to Back은 디스 트랙이면서도 빌보드 핫 100에서 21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비프는 미크밀이 드레이크의 앨범 Dreams Worth More Than Money를 홍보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트위터에서 드레이크를 공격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드레이크가 그들의 곡 Rico에서 ghostwriter를 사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드레이크는 이 디스 트랙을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1992년과 1993년에 미크밀의 필라델피아 필리스와의 경기에서 연속으로 이긴 것에 비유했습니다. 그는 그들이 서로 경기를 했던 날에 이 디스 트랙을 발표했습니다. 50센트의 Back Down. 자 룰과 50센트의 비프는 힙합 업계에서 가장 오래된 비프 중 하나입니다. 이 비프는 1999년에 자 룰이 뉴욕에서의 비디오 촬영에서 50센트를 무시했을 때 시작되었습니다. 반면 50센트는 이 비프가 그의 친구가 자 룰의 목걸이를 훔쳤을 때 시작되었다고 주장합니다. 4년 후 50센트는 Back Down이라는 강력한 디스트랙을 발표했으며 그는 자 룰뿐만 아니라 제이지, 나스, 캠론까지 겨냥했습니다. 원래 Back Down의 제작 과정에서 공격성을 최소화하기 위해 드레가 개입해야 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제목이 암시하듯이 50센트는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고 이야기하며 그의 주변 사람들은 모두 갱스터이며 무장하고 있다고 언급합니다. 그는 자 룰을 심하게 모욕하는 이름으로 부릅니다. 퀵에스펙트.com을 참고했습니다.